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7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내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지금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바로에게 나아갔지만 또 백성에게 나아갔지만 지금 당장 드러나는 결과는 바로에게 조소의 대상이 되었고요. 백성들에게 저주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트라우마가 발동하여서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라고 하면서 좌절했지요. 이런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또 동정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도리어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처로 인해 좌절하고 있는 모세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계십니다. 제일 먼저 바로를 향한 이 두려움과 좌절에 대해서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너가 보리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 반복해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내쫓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강한 손이 임하니까 바로가 그들을 자기가 먼저 앞서서 내쫓듯이 나가라고 이렇게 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좌절에 빠져있는 모세에게 믿음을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선언은 물론 10가지 재앙이 실행되어지는 시간이 필요했고요. 그 과정 가운데서 백성과의 신경전과 또 이 바로와의 신경전이 있었지만 결국 그대로 정말 약속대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내쫓듯이 내어보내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이제 바로를 향한 좌절감에 대해서 믿음을 심어주셨다고 하면요. 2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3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자, 이제 백성들을 향한 좌절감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또 믿음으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선언하고 나서는요, 이제 이 그 내용을 쭉 보게 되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당신의 거룩하신 이름인 여호와를 알게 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 오늘 본문 7절 밑에까지 가야지 이제 쭉 나오는 내용이니까 조금 순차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라라고 선언하시고 나서는 3절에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에게 야곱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의 하나님으로는 계시하셨지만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은 여러분, 아브라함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몰랐다는 말일까요? 이삭, 야곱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몰랐다는 말일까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여기 알리지 아니하였다라고 했대 여기 알린다는 단어는 확실히 깨닫게 한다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족장들은 여호와라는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그 이름이 가진 뜻, 곧 언약을 성취하시는 구속의 주, 구원의 주, 속량의 주라는 이름의 의미는 정확하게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나님은 내가 여호와다라고도 말씀하시고요. 아브라함 역시 여러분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어린 양을 준비한 것 보고 여호와 이레라고 또 고백하기도 했고요. 야곱 역시 이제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다라고 하시면서 여호와를 계시하신 것을 보았지만, 여러분 그들이 받았던 이 약속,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 속에 담겨 있는 이 구원, 구속, 속량의 역사는 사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냥 가나안 땅을 주신다. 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가나안 땅에 대적들이 많은데 어떻게 복을 다 가나안 땅을 주시냐? 아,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구나. 이렇게까지밖에 몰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조상들이 받았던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 속에는 사실은 구원, 구속, 속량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곧 시작되어질 출애굽 사건이라는 이 구속사의 분수령을 경험하고서야 비로소 이 의미, 그러니까 여호와 곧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구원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인데요. 어쨌거나 나는 여호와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 이전 너희 조상들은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 담겨 있는 그 구원의 의미를 정확하게는 깨닫지 못했지만 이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4절 볼까요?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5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여러분, 조상들은 그냥 자유인인 상태에서 가나안 땅을 받겠다라는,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다고 하면 이제 지금 자손들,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자유자가 아니라 애굽 사람의 종이 되어서 그들의 압제 가운데서 신음하고 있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지금 이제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자유자가 아니라 종이 되어서 압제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라 라고 선언하시고는요, 당신의 펴신 팔로 행하시는 여러 가지 큰 심판들을 통해서 그들을 애굽 사람들의 무거운 짐과 강제 노역에서 속량하여 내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자유인에게 그냥 축복 주듯이 땅을 좀 더 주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실 애굽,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세상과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상태에 있는 이들을, 여기 속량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여기 속량이라는 단어는 가알이라는 단어고요. 구원을 가르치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속량이라는 단어는 무르다, 복수하다, 친척이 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번 기억하기 위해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르다, <clears throat> 복수하다, 친척이 되다. 그러니까 누가 살해를 당했거나 누가 땅을 상실했거나 누가 대가 끊기게 되었을 때 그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나서서 살해당한 것에 대해서 복수하고 땅을 상실한 것에 대해서 기업을 찾아주고 자손을 얻지 못한 때에 자손을 잇게 해주는 제도를 고엘 제도라고 하는데요. 이 고엘이 바로 이제 가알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속량한다는 것은 이렇게 땅을 이렇게 이제 복수를 대신해주고 땅을 대신 무르다라는 게 이제 찾아준다는 뜻이거든요. 대신 찾아주고 친척이 되어준다는 의미인데요.
하나님이 속량하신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의 땅인 가나안을 땅을 잃어버렸고 애굽 사람들에게 지금 압제와 살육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친히 친족이 되어주셔서 그들의 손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복수해 주시고 잃어버렸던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의 남편이 되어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그래서 이 가알, 여기 속량이라는 단어 혹은 성경에서는 이제 구속자라고 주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 구속자라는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하여서 무엇인지 정확하게 드러나게 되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는 이렇게 복수자가 되십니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라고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주실 것, 복수자가 되어주실 것 이렇게 약속하고 있고요. 또한 그분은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이사야서 54장 5절에 보면요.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구속자는 우리의 남편이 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렇게 복수자가 되시고 또 그 남편이 되시는 구속자이신 주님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유업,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이 가나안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량하시고 구속하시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영원토록 기업을 되찾게 해주기 위해서 죽으시는, 죄를 대신하여서 속량하시는, 구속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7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분명히 나와 있죠. 너희가 내가 누구냐? 너희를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안다. 안다는 말이 무엇이라고요? 분명하게 깨닫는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우리의 언약을 성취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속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앞에서 좌절하고 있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 내가 구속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 7절의 앞부분에 보니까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진술하는 첫 번째 구절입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게 바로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처음 나왔는데요. 성경에는 계속 이 언약에 대한 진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데 사실 이제 구약, 그러니까 언약은 언약인데 옛 언약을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은 예레미야서 11장 4절인데요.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이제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이고요. 근데 구약, 옛 언약은 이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방법으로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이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이 돌판에 새겨진 이 명령들에 순종하는 것이 이 언약의 백성 되는 방법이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게 구약이라고 하면요. 신약은 동일한 내용이 예레미야서 31장 33절에 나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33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언약의 내용은 동일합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근데 이 새 언약, 신약의 차이는 무엇이냐? 구약은 돌판에 새겨진 그 명령을 내가 듣고 순종함으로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이스라엘은 실패했잖아요. 우리도 실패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 오늘 가알, 속량을 하기 위한 고엘, 대속자로서, 구속자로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고 그리고 당신이 친히 이 말씀을 전부 실행하시고 순종하시고 그 당신의 그 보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만들어준 시대, 주의 법이 이제 우리 마음속에 기록되어서 우리가 순종할 수밖에 없게 하는 시대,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시대, 이것이 신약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내용은 똑같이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것, 이것이 언약의 내용입니다. 이 언약을 주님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오늘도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은 일하고 계시고요. 이 언약을 방해하는 대적들을 향해서 강한 손을 펼치시사 하나님은 펴신 팔로서 여러 심판들로서 일하실 것이고요. 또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당신이 여호와이심을, 당신이 우리를 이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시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친히 보복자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친히 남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친히 기업을 이렇게 되찾아주시는 분이 되심을 오늘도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 마음을 쏟아 이 말씀이 그대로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모세의 좌절을 아시고 그에게 믿음을 격려하고 계시는 주님, 바로의 조소에 대해서 내가 이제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너가 보게 되리라 말씀하시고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내보내리라고 두 번 말씀하여 주신 주님, 지금도 우리를 조소하고 비웃는 대적의 세력이 있지만 결국 주님 하시는 일을 당신의 크신 팔로 강한 손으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보게 되며 당신의 뜻을 방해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보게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곧 여호와이심을, 언약의 성취자 여호와이심을 알지 못하지만 내가 분명히 그들로 알게 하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죄에 종되어 있고 그 아래서 신음하고 있고 그 무거운 짐 밑에 학대당하고 있다는 사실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잃어버린 땅을, 또 우리가 당한 여러 가지 이 그 원수의 압제를 주님께서 되찾아 주시고 되갚아 주시고 또 우리의 친히 남편이 되어 주시는 사실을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속자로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부분을 속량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기도 기간에 저희들이 온 마음을 쏟아붓는 가운데 우리가 먼저 여호와를 분명히 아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어질 것을 또 분명히 믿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날 저녁에 또 함께 모여 여섯 번째 물통을 온전히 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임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